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에이비가 있고 양수 n과 어, 원점 O에 대해 가지고 오에이를 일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한대요. 오에이를 오에이를 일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랍니다. 그러니까 요 길이비가 일 대 n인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음, 오비를 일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Q라고 하자. 이것도 똑같이 일 대 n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 이제 A점, B점 좌표는 둘 다 일이었죠. 요거는 영 콤마 일이었고요. 요거는 일 콤마 영이었습니다. 이렇게 돼 있었고, 그 다음에 선분 에이큐하고 B, 어, 에이큐하고 비피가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하겠대요. 음, 그림에서 요점, 교점을 R이라고 하겠다. 네, 다음은 사각형 넓이가 사십이분의 일이라고 해요. 큐오, 아, 피오큐알 요거죠. 피오큐알 요거 넓이가 사십이분의 일이다. 이때 n값 구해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P점 좌표를 구해보면은 P점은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래요. 그러면은 요게 전체 길이가 일이거든요. 전체 길이가 일인데 이거를 일 대 n으로 나누고 있죠. 그러면은 비례 배분하시면 일 플러스 n분의 어, 일 플러스 n분의 요게 일이죠. 일 플러스 n분의 일이고 전체 길이가 일이니까 곱하기 일 해서 여기 써놓은 것처럼 이렇게 나올 겁니다. Q점도 마찬가지 구하시면 이렇게 나올 거고요. 에이큐의 방정식 이렇게 구하고 비피의 방정식을 구하고 있는데 비피의 방정식은 비피가 기울기가요. 비피 기울기가 요게 일분의 오피 되거든요. 일분의 오피 길이 이렇게 돼요. 기울기가. 자, 그러면은 기울기가 일분의 오피 길이면 그냥 오피 길이죠. 비피의 기울기는 오피 길이가 되는데 오피 길이가 y좌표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비피의 기울기는 어, 요 값이 되는 거죠. P점의 y좌표. 그래서 가에 들어갈 식은 n 플러스 일분의 일인데 얘가 기울기가 지금 오른쪽 끝이 내려가니까 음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가보니까 가에 들어갈 식을 에프엔이라고 했는데 에프엔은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쭉 해가지고 나 보시면은 에이큐와 비피가 만나는 점의 좌표가 x좌표를 구할 건데 요거는 저거 두 개, 요거 두 함수 연립하시면 되죠. 교점 찾을 거니까. 자, 그러면 두 개 같다고 놓으니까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의 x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의 x 더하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될 겁니다. 됐나요? 아, 요 상태에서 여기에 n 플러스 일을 곱해줄게요. 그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의 제곱에 x고 플러스 n 플러스 일이고 이쪽은 마이너스 x고 플러스 일 되겠죠.
일 넘어가면은 일이 없어져서 그냥 n만 남을 거고 마이너스 x가 넘어갈 건데 요거 전개를 하면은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일의 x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x 넘어가면 요거 없어지겠죠. 그래서 남는 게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이엔 여기에 x 플러스 n은 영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x는 이항을 할 건데 어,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n이죠. 그럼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이엔이니까 마이너스 n 나눠주시면은 n 플러스 이분의 일 되죠. 됐나요? 요게 나에 들어갈 식이에요. 나에 들어갈 식이 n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나에 들어갈 식이 지엔이니까 요게 n 플러스 이분의 일 되면 되겠죠. 나까지 구했고 이제 다를 구해야 되는데 쭉 해가지고 어, 피오알, 아, 피오큐알의 넓이는 피오알 넓이의 두 배라고 했어요. 피오알 넓이의 두 배다. 자, 이 보시면은 Q점 좌표가 Q점의 좌표를 아까 구했는데 Q점의 X, 아, R점의 X 좌표가 n 플러스 이분의 일이었죠. 요 점에 요 점의 X 좌표 여기다 수선 요렇게 내려보면은 요 길이가 요 길이가 n 플러스 이분의 일이었어요. 요게 n 플러스 이분의 일 요렇게 됩니다. 자, 요거를 삼각형을 요렇게 둘로 나눠요. 둘로 나눠 가지고 오알피의 넓이를 구해 줄 건데 오알피의 높이가 뭐냐면은 얘의 높이가 얘랑 같은 거죠. X좌표. 그 다음 밑변 길이는 아까 P점의 Y좌표인 n 플러스 일분의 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 볼게요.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곱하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요렇게 돼요. 요거 삼각형 넓이의 두 배를 한 게 요 사각형 넓이죠. 오큐알피의 넓이가 될 겁니다. 오큐알피 넓이가 사십이분의 일이거든요. 얘가 사십이분의 일 됩니다. 이 없애주시고요. 그러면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분의 일이 사십이분의 일 되는 거죠. 그런데 연속한 두 자연수의 곱이 사십이 되려면은 얘가 육이고 얘가 칠 되면 되겠죠. 따라서 n의 값은 오가 될 겁니다. 자, 쭉 내려가 보니까 n의 값이 다가 돼요. 이게 오예요. 그러면은 k가 오가 되겠죠. 그럼 k 자리 여기 오 넣어주시면은 어, 에프케이는 요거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지케이는 저기 오 넣으면 칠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칠분의 육이 되겠습니다.